안녕하십니까. 인문학자 박영규입니다. 오늘은 주역 중화리괘를 전체적으로 해설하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중화리괘는 불을 상징하는 리괘가 위아래로 중첩된 모양의 괘입니다. 불이 중첩되어 있다는 것은 광명정대한 세상을 의미합니다. 그런 세상을 구현하기 위해 길을 떠나는 여행자 혹은 구도자를 묘사한 괘이기 때문에 괘 이름으로 떠날 리자를 썼습니다. 주역은 총 육십사 괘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괘인 중천건괘부터 서른 번째 괘인 중화리괘까지를 상경으로 분류하고 서른한 번째 괘인 택산함괘부터 마지막 괘인 화수미제까지를
하경으로 분류합니다.
상경은 주로 하늘의 도를 다루고 있고 하경은 인간의 도를 다루고 있습니다. 따라서 상경의 마지막 괘인 중화리괘는 하늘의 도를 떠나서 본격적으로 인간 세상의 도를 찾아서 나아가는 장면을 형상화한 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괘사와 효사에서는 이렇게 길을 떠나는 여행자 혹은 구도자에게 필요한 몇 가지 지침을 일러주고 있는데요.
먼저 괘사부터 보시겠습니다.
이정형, 축비누 길, 이롭고 곧다, 형통하다, 암소를 기른다, 길하다. 비누는 암소를 일컫는 단어인데요. 암소는 생명의 근원, 우주 만물의 근본 원리, 즉 도를 상징합니다. 노자의 도덕경에도 이런 표현이 나오는데요. 육 장에 나오는 다음 구절이 대표적입니다. 곡신불사 시위현빈, 계곡의 신은 죽지 않는다. 이를 일러 금은 암컷이라고 부른다. 노자가 말하는 현빈, 금은 암컷은 생명의 모태인 여성의 자궁을 뜻하는 단어인데 노자는 생명을 탄생시키는 모체인 여성의 자궁을 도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주역 중화리괘의 비누, 암소도 같은 의미로 쓰였습니다. 괴테 파우스트에 보면 영원한 여성성이 우리를 구원하리라는 대목이 나오는데요. 이 구절에서 말하는 여성성도 도덕경과 주역에서 말하는 금은 암컷이나 암소와 같은 뜻을 갖고 있습니다. 모두가 다 우주 만물의 근원, 모태의 뜻으로 쓰였습니다. 축, 비누, 암소를 기른다는 것은 생명의 기운을 고양시킨다는 의미입니다. 새로운 세상을 향해서 떠나는 구도자는 우주 만물의 순환 원리와 이치를 탐색하려는 의지와 목표의식을 뚜렷하게 가져야 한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나아가야 길하다, 즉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길을 걷다 보면 실족을 할 수도 있습니다. 우주 만물의 이치를 탐색하는 과정에서도 판단착오를 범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럴 때 겸허하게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다른 사람의 의견을 경청하거나 새로운 학설을 받아들이면 큰 허물이 되지 않습니다. 착오임이 분명한데 자존심 때문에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태도가 문제이지 개방된 자세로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같은 실수를 되풀이하지 않으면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초구효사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리착연 경지무구, 착각해서 잘못 내딛는다. 공경하는 마음을 가지면 허물은 없다.
공경하는 마음을 가진다는 것은 자신의 주관적인 편견을 내려놓고 공공의 의견을 존중한다는 의미로 쓰였습니다.
다음은 육이효사를 보시겠습니다.
황리원길, 황도를 따라 떠난다. 원만하고 길하다. 태양의 궤도를 황도라고 하는데요. 태양은 정의로운 세상을 상징합니다. 황도를 따라 떠난다는 말은 올바른 도리에서 벗어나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구도자는 태양의 궤도와 같은 올바른 길을 따라서 걸어야 합니다. 그래야 이치를 바르게 탐색할 수 있습니다.
구삼효사에서는 구도자가 경계해야 하는 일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요.
일측지리 불고부의가, 즉 대질지차 흉, 해가 기운다. 질그릇을 두드리며 노래하지 않는다. 늙은이의 탄식이다. 흉하다. 해가 기운다는 것은 한 세상이 저문다는 뜻입니다. 중세까지는 지구가 우주의 중심이었습니다. 지구를 중심으로 천체가 움직인다는 천동설이 진리로 받아들여졌죠. 하지만 코페르니쿠스와 갈릴레이 갈릴레오는 지구가 우주의 중심이 아니라 태양이 우주의 중심이며 지구가 태양의 주위를 돈다는 새로운 학설을 내놓았습니다. 그 후 다양한 실험을 통해서 지동설이 맞는 것으로 판명되었고 그로서 과학의 패러다임이 바뀌었죠. 이런 변혁기에서는 새로운 것을 능동적으로 받아들이고 그에 대해 적극적으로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침묵하거나 옛것에 집착하면 우주의 이치에 올바로 접근할 수 없습니다. 불고부의가 즉 대질지차, 질그릇을 두드리며 노래하지 않는다. 늙은이의 탄식이라는 구절은 그런 의미로 쓰였습니다. 해가 저물듯이 낡은 패러다임이 폐기되는 수순을 밟고 있는데 그것을 끌어안고만 있으면 시대에 뒤떨어지게 되고 결국은 후회하게 됩니다. 그래서 흉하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낡은 틀에 머물다 보면 새로운 조류나 사상, 파도가 한꺼번에 밀려와서 결국은 도태된다는 것이 주역의 가르침입니다.
구사효사에서는 이런 상황을 다음과 같이 묘사하고 있습니다.
도려 기래여 분여 사여 기여. 갑자기 들이닥친다. 불타고 죽고 버림을 받는다. 에이아이, 메타버스와 같은 새로운 기술들이 밀려오는데 옛날 방식에 머물면 미래사회에 제대로 적응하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심할 경우 직장에서 일자리를 잃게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불타고 죽고 버림을 받는다는 것은 그런 상황을 좀 강하게 표현한 것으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뒤늦게라도 그런 조류를 받아들이고 과거의 자신을 통절하게 반성하면 새로운 기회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육오효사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출체타약 척차약 길, 눈물을 줄줄 흘리고 슬퍼하고 탄식하는 것 같으나 길하다. 귄트 그라스가 쓴 양철북이라는 책에 보면 양파 주점이라는 곳이 나오는데요. 사람들은 이 주점에 모여서 양파를 칼로 썹니다. 그 과정에서 사람들은 눈물을 줄줄 흘리게 되고 그를 통해서 카타르시스를 경험하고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새로운 삶의 동력을 찾게 됩니다. 육오 효사의 이 구절에서 말하는 눈물과 슬픔, 탄식에도 그런 메시지가 담겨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통절한 반성 뒤에는 단호한 결단과 실천이 따라야 합니다. 눈물이 눈물로만 그치면 아무런 소용이 없겠죠.
그래서 상구효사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왕용출정 육아절수 획비기추 무구.
왕이 출정한다. 목을 베는 기쁨이 있다. 도적무리를 사로잡으니 허물이 없다. 왕이 출정을 한다는 것은 최고 수준의 결단과 행동을 뜻합니다. 도적의 무리를 사로잡아 괴수의 목을 베는 기쁨을 누린다는 것은 결단한 바에 따른 행동이 큰 성취를 이룬다는 뜻입니다. 낡은 과거에 집착했던 지난날의 잘못을 통절하게 반성한 후 마음을 단단하게 고쳐먹고 새로운 세상을 향해 적극적으로 나아가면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다는 것이 주역 중화리괘의 결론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